그들이 돌이켜서 어린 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 사람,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 자손을 따라 붙어서 단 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하는지라. 단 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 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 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르흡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 없음이었더라. 단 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한 가정에서 한 지파로, 한 가정에서 한 지파로 우상 숭배가 확대됩니다. 단지파는 무력을 이용해 미가의 신상들을 강탈하고 평화로운 마을까지 약탈하며 점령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단지파가 미가의 우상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떠나자 미가는 사람들을 모아 단지파를 쫓아가서 자신의 전부를 잃었다고 하소연합니다. 미가는 하나님의 복의 복을 받기 위해 전부를 걸었지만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삶이 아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종교 시스템을 갖추는 데에만 집착했습니다. 어머니의 은을 훔칠 정도로 하나님 말씀과 동떨어진 삶이기에 말씀과 상관없이 그 은으로 우상을 만들어 하나님을 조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미가 자신이 실토한 대로 만든 것에 불과한 그 신들과 제사장은 그에게 복을 내리기는커녕 허무와 치욕과 손해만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의 묵상도 말씀과 무관해진 삶을 종교화하는 의식이 될 때 미가의 우상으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단지파는 무력을 이용해 미가의 신상들과 제사장을 빼앗더니 이제는 억울하고 부당하다며 항의하는 미가를 협박하여 돌려보냅니다. 제이 욕심을 위해 형제를 배신하는 사회, 종교기관을 빼앗고 사수하기 위해 폭력을 동원하는 일, 남의 것을 빼앗고도 적반하장으로 큰소리치는 일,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이용하는 것, 이 모두 오늘 우리 사회에서 볼 수도, 우리 사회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것 모습이 아닙니까?
단 지파는 결국 라이스를 침공하여 진멸합니다. 더럽고 악한 땅을 심판하는 가나안 정복의 취지와 상관없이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땅을 짓밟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아모리 족속 정복을 포기하고 골짜기에서 은신하던 그들이 연약하고 도와줄 이 없는 라이스 백성에게 칼날을 들고 불을 놓아 그 이름을 지워버립니다. 그 땅에 단이라는 이름을 붙인 그들은 미가에게서 훔쳐온 신상을 세우고 레위인, 놀랍게도 그 정체가 모세의 손자 요나단으로 밝혀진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임명합니다. 하나님의 성소가 실로에 있는데도 단지파는 그들만의 성소에서 별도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취했겠지만 그들이 섬긴 신상은 미가가 그들로 부어 만든 우상이었기에 명백한 우상 숭배입니다. 아무리 그럴듯한 신상과 위대한 가문의 제사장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한 그들의 결과는 포로로 사로잡히는 것밖에 없습니다. 기도, 형식과 겉모습과 말투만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한 삶을 살게 하소서.